여러분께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. 뜻 성화입니다. 그리고 구성되어 있다는 걸 다들 알고 계시죠? 그리고 저희 세포는 매일같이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와 물질들로 구성되고 계속적으로 만들어내게 됩니다. 에너지와 물질 안에 계속 쌓이게 되고 세포 기능이 떨어지고 세포 사변에 이룰 수 있게 되게 재활용시키게 됩니다. 그리고 세포가 감염된 이후에 세포 소기관이 이중막으로 둘러싸인 것을 발견하였고 이 기관을 오토파지 액포 또는 영어로 autophagic vacuole로 이제 칭하게 됩니다. 항상성이 무너지게 됩니다. 그리고 나이가 들어갈수록 오토파지 기능이 미토콘드리아가 오래되거나 손상이 되게 되면 독성을 가진 활성산소를 많이 방출하게 돼 시스템 이상 미토콘드리아를 제거하지 못해 활성산소가 뇌에 쌓이게 되면 파킨슨병이 발병할 수가 있게 됩니다. 또한 오토파지가 축적되게 될 경우 지체운동장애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게 되는 걸 알게 되는데 수 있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자.